학원이나 문화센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싸다는 뜻인데요. 교육 시스템 구조가 멋지게 나이 먹자 프로 시니어모델 멘토 실버나인 이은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시니어모델 학교, 평생교육원 등 대학교에서 진행하는 교육기관에 대해서 말하고자 합니다. 뭐 프로 시니어 모델들이 멘토링하면서 학교에서 시니어 모델들을 배웠던 사람들의 후기, 관련 학교 사람들의 대화에서 나온 이야기들을 종합해서 객관적으로 장단점을 전달하겠습니다. 먼저 장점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학교, 평생교육원, 이렇듯이 학교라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곳에서는 일단 학교에서 교수님들의 일차적인 검증이나 필터링을 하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신뢰도는 어느 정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뭐 가끔 소규모 시니어모델 학원에서는 수강비 다툼이나 어떤 후속적인 부분이 문제가 될 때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학교나 평생교육원에서는 어느 정도 방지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을 설명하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대학교에서 수료증이 나오는데요. 뭐 삼 개월 기본 과정을 하면 간단한 수료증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사실 시니어 모델에서는 수료증보다는 실력이 훨씬 더 중요하지만 그래도 대학이라는 이름을 가진 수료증이 나왔을 때는 기분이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자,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겠죠? 첫 번째, 학비가 비싸다. 학원이나 문화센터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싸다는 뜻인데요. 교육 시스템 구조가 학교와 교수가 이익을 쉐어하는 개념입니다. 학교는 이름과 장소 제공자 역할을 합니다. 교수는 월급이 있는 게 아니라 학비의 일정 부분을 학교와 공유합니다. 때문에 교수는 마케팅 비용과 전반적인 관리 비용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교육비가 비싸지는 구조입니다. 두 번째, 앞서 언급했던 이유로 학교는 장소, 이름의 역할만 제공하기 때문에 학교 측에서의 교육의 질평가, 후속 관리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워킹, 패션쇼 등 시니어 모델에 대한 전반적인 책임과 관리가 미흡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 시니어모델 멘토로서 관련 업계의 사람들과의 이야기에서 나온 대화를 취합하여 전달해 드렸는데요. 참고로 모든 교육기관은 장점, 단점이 존재합니다. 단점 언급은 학교 비방의 의도가 전혀 없음을 강조드리며, 제가 아직 경험해 보지는 못했지만 어디선가 시니어 모델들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교수님들에게 화이팅 인사 드립니다. 이 밖에 시니어 모델에 관련된 다양한 소식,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 좋아요, I love you!